지금 하나님이 당신의 방향을 바꾸신다는 중대한 사인을 보고도 익숙함의 관성으로 밀어붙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방향 전환의 사인을 일곱 가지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인은 평강의 흐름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어제까지 순풍 같던 계획 앞에 설명하기 어려운 불편함이 찾아옵니다. 조급함이 파고듭니다. 혼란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코스 수정의 알람입니다. 하나님은 혼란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당신의 마음을 심판석처럼 다스립니다. 정지인지 전진인지 신호를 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이 말합니다. 둘째 사인은 문들의 패턴입니다. 논리가 맞아 보입니다. 그런데 문이 연속으로 닫힙니다. 사소한 변수들이 같은 방향으로 제동을 겁니다. 그 막힘은 실패가 아닐 수 있습니다. 보호일 수 있습니다. 성령이 바울의 길을 막으셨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명은 축소되지 않았습니다. 재배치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의 기록입니다. 셋째 사인은 반복되는 주제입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설교를 듣습니다. 동역자가 말합니다. 상황이 열렸다가 막힙니다. 그 속에 같은 단어가 두세 번 이상 이어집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일 절이 말합니다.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확증의 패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록하고 기도할수록 새 좌표가 또렷해집니다. 넷째 사인은 권면의 일치입니다. 서로 상의하지 않은 사람 둘, 셋이 같은 우려를 말합니다. 당신의 변명은 길어집니다. 그런데 논리는 약해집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잘못된 방향으로의 가속을 멈추라는 붉은 신호입니다. 지혜는 어디서 굳어집니까? 잠언 십일 장 십사 절이 답합니다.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다섯째 사인은 공급 방식의 전환입니다. 광야에서 만나가 그친 날 이스라엘은 무엇을 먹었습니까? 가나안의 소산을 먹었습니다. 여호수아 오 장 십이 절의 기록입니다. 어제까지 하늘에서 떨어지던 기회가 멈춥니다. 대신 손으로 밭을 갈아야 하는 구조가 눈앞에 놓입니다. 그것은 실패입니까? 아닙니다. 시즌 전환의 전략 변경입니다. 여섯째 사인은 때의 전환입니다. 하박국 이 장 삼 절이 선포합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을 향하여 급히 가나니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당신이 붙든 일정을 기도할수록 무엇으로 물듭니까? 조급함, 혼란, 공포로 물듭니다. 그 조급은 추진력이 아닙니다. 제동 신호입니다. 일곱째 사인은 말씀의 빛이 새 좌표를 비출 때입니다.
이사야 삼십 장 이십일 절을 들어보십시오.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그리로 가라 할 것이며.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도 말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최근 유난히 또렷해진 구절이 있습니까? 그 구절이 당신의 장기 계획과 충돌합니까? 충돌을 지우려 하지 마십시오. 지도를 다시 그리십시오. 여기서 붙들어야 할 핵심 통찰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평강은 나침반입니다. 담대함, 질서, 평강이 자라면 전진하십시오. 조급함, 혼란, 공포가 커지면 정지하십시오. 감정을 따르지 마십시오. 판결을 따르십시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의 명령입니다. 두 번째, 닫힌 문은 실패가 아니라 안내입니다. 열림은 진행입니다. 막힘은 우회입니다. 전면 차단은 재배치입니다. 성령의 재지는 보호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의 교훈입니다. 세 번째, 확증은 반복으로 옵니다. 말씀, 사람, 상황이 같은 음을 세 번 칩니다. 그러면 더 이상 표지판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환승하십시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일 절의 원리입니다. 네 번째 통찰, 방향 전환은 말씀의 좌표로 봉인됩니다. 본문을 앞뒤 문맥으로 읽으십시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이 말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예수의 길과 성령의 열매에 부합하는지 점검하십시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기준입니다. 그러면 지금 무엇을 할 것입니까? 첫째, 십 분 침묵으로 가슴의 파동을 기록하십시오. 평강과 경고 두 칸으로 분류하십시오. 평강이면 전진입니다. 실행을 확정하십시오. 경고면 정지입니다. 둘째, 지난 칠 일간 반복 등장한 단어, 이름, 지명을 모으십시오. 노트 한 페이지에 반복 지도를 그리십시오. 세 번 등장한 줄기는 확증으로 표시하십시오. 셋째, 현재 막힌 세 문과 작게 열린 한 문을 나란히 적으십시오. 연결선을 긋되 열린 문 쪽으로 가장 작은 순종 하나를 오늘 실행하십시오. 연기, 축소, 전환, 중단, 시작 중 하나를 택하십시오. 지금 완료하십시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이 말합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넷째, 신뢰할 두 사람에게 현재의 계획과 취약 지점을 투명하게 공유하십시오. 방어 논리가 길어질수록 멈추어 듣는 훈련을 하십시오. 잠언 십일 장 십사 절의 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체성의 방패를 드높이십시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이 선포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하나님은 당신을 축소시키려는 분이 아닙니다. 올바른 길로 재배치하시는 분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을 기억하십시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익숙함의 관성으로 닫힌 문을 두드리며 소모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침묵하신 게 아닙니다. 이미 사인을 충분히 보내셨습니다. 당신이 그 사인을 따라 방향을 바꾸는 순간 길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열릴 것입니다.